역대상 22장 다윗이 이르되 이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요 이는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라 하였더라 다윗이 명령하여 이스라엘 땅에 거류하는 이방 사람을 모으고 석수를 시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돌을 다듬게 하고 다윗이 또 문짝목과 거말못에쓸 철을 많이 준비하고 또 무게를 달수 없을 만큼 심히 많은 옷을 준비하고 또 백향목을 무수히 준비하였으니 이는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이 백향목을 다윗에게로 많이 수운하여 왔습니다. 다윗이르되 이내 아들 솔로몬은 어리고 미숙하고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할 성전은 극히 웅장하여 만국의 명성과 영광이 있게 하여야 할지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그것을 위하여 준비하리라 하고 다윗이 죽기 전에 많이 준비하였더라. 다윗이 그의 아들 솔로몬을 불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부탁하여 다윗이 솔로몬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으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피를 심히 많이 흘렸고 크게 전쟁하였느니라 내가 내 앞에서 땅에 피를 많이 흘렸은 즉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보라 한 아들이 내게서 나리니 그는 온순한 사람이라 내가 그로 주변 모든 대적에게서 평온을 얻게 하리라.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그의 생전에 평안과 안일함을 이스라엘에게 줄 것임이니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지라. 그는 내 아들이 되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어 그 나라 왕위를 이스라엘 위에 굳게 세워 영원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니. 이제 내 아들아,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며, 내가 형통하여 여호와께서, 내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며 여호와께서 내게 지혜와 총명을 주사 내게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시고 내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게 하시기를 더욱 원하노라. 그때에 내가 만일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든 규례와 법도를 삼가 행하면 형통하리니 강하고 담대하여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지어다. 내가 환란 중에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금 10만 달란트와 은 100만 달란트와 놋과 철을 그 무게를 달수 없을 만큼 심히 많이 준비하였고 또제목과 돌을 준비하였으나 너는 더할 것이며 또 장인이 내게 많이 있나니 곧 석수와 목수와 온갖 일에 익숙한 모든 사람이니라 금과 은과 놋과 철이 무수하니 너는 일어나 일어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하니라 다윗이 또 이스라엘 모든 방백에게 명령하여 그의 아들 솔로몬을 도우라 하여 이르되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시느냐 사면으로 너희에게 평온함을 주지 아니하셨느냐 이땅 주민을 내 손에 넘기사 이 땅으로 여호와와 그의 백성 앞에 복종하게 하셨나니 이제 너희는 마음과 뜻을 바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라 그리고 일어나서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여호와의 언약궤와 하나님 성전의 기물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에 드리게 하라 하였더라. 역대상 23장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음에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이스라엘 모든 방백과 제세상과 레위 사람을 모았더라. 레위 사람은 30세 이상으로 계수하니 모든 남자의 수가 3만 8천 명인데 그 중에 2만 4천 명은 여호와의 성전에 일을 보살피는 자요, 육천 명은 관원과 재판장이요, 사천 명은 문직이요, 사천 명은 그가 여호와께 찬송을 드리기 위하여 만든 악기로 찬송하는 자들이라. 다윗이 레위의 아들들을 게르손과 그핫과 무라리에 따라 각 반으로 나누었더라. 게르손 자손은 라단과 시므이라, 라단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여희엘과또 세담과 요엘 세 사람이요. 시므의 아들들은 슬로밋과 하시엘과 하란 세 사람이니 이는 라단의 우두머리들이며 또 시므의 아들들은 야핫과 시나와 여우스와 부리아이니 이네 사람도 시므의 아들이라 그 우두머리는 야핫이요 그 다음은 시사며 여우스와 부리아는 아들이 많지 않으므로 그들과 한 조상의 가문으로 계수되었더라 그핫세 아들들은 아무람과 이스알과 헤브론과 우시엘 네 사람이라. 아무라함의 아들들은 아론과 모세니 아론은 그 자손들과 함께 구별되어 몸을 성결하게 하여 영원토록 심히 거룩한 자가 되어 여호와 앞에 분양하고 섬기며 영원토록 그 이름으로 축복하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아들들은 레비지파 중에 기록되었으니 모세의 아들은 게르솜과 엘리에셀이라. 게르솜의 아들 중에 스부엘이 우두머리가 되었고 엘리에셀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르하벼라 엘리에셀에게 이 외에는 다른 아들이 없고 르하비아의 아들들은 심이 많았으며 이스라엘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슬롬이시요 헤브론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여리아와 둘째 아마리아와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여가무함이며 우시엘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미가와 그 다음 이시야더라. 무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오. 마흘리의 아들들은 엘라하살과 기스라. 엘라하살이 아들이 없이 죽고 딸만 있더니. 그의 형제 기스의 아들이 그에게 장가들었으며 무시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에델과 여레못 세 사람이더라 이는 다 레위 자손이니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이름이 기록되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하는 20세 이상된 우두머리들이라 다윗이 이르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평강을 그의 백성에게 주시고 예루살렘에 영원히 거하시나니 레위 사람이 다시는 성막과 그 가운데에서 쓰는 모든 기구를 맬 필요가 없다 한지라. 다윗의 유언대로 레위의 자손이 20세 이상으로 계수되었으니, 그 직분은 아론의 자손을 도와 여호와의 성전과 뜰과 골방에서 섬기고 또 모든 성물을 정결하게 하는 일, 곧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과 또 진설병과 고운 가루의 소재물, 곧 무교전병이나 과자를 굽는 것이나 반죽하는 것이나 또 모든 저울과 자를 맡고, 아침과 저녁마다 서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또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모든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명령하신 규례에 정한 수요대로 항상 여호와 앞에 드리며 또 회막의 직무와 성소의 직무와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의 직무를 지켜 여호와의 성전에서 수종 드는 것이더라 역대상 24장 아론 자손의 계열들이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호와 엘라하살과 이다말이라. 나답과 아비호가 그들의 아버지보다 먼저 죽고 그들에게 아들이 없으므로 엘라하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다윗이엘라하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엘라하살의 자손 중에 우두머리가 이다말의 자손보다 많음으로 나눈 것이 이러하니 엘라하살 자손의 우두머리가 1 6명이요 이단말의 자손은 그 조상들의 가문을 따라 8명이라 이에 제비 뽑아 피차에 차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라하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단말의 자손 중에도 있습니다 레위사람 느다넬의 아들 서기관 스마야가 왕과 방백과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과 및 제사장과 레위사람의 우두머리 앞에서 그 이름을 기록하여 엘라셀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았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여호야리비오 둘째는 여다야요 셋째는 하리미오 넷째는 스올이미요 다섯째는 말기아요 여섯째는 미아미니요 일곱째는 하코스요 여덟째는 아비아요 아홉째는 예수아요 열째는 스가냐요 열한째는 엘리아시비요 열두째는 야김이요 열셋째는 훗바요 14째는 예세부 아비요. 15째는 빌가요. 16째는 인메리요. 17째는 해시리요. 18째는 핫비세스요. 19째는 부다히아요 20째는 여헤스게리요 21째는 야긴이요. 22째는 가물이요. 23째는 들라야요. 24째는 마아시아라. 이와 같은 직무에 따라 여와의 호 성전에 들어가서 그의 아버지 아론을 도왔으니 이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하신 규례더라 레비 자손 중에 남은 자는 이러하니 아무람의 아들들 중에는 수바엘이요 수바엘의 아들들 중에는 예드야며 르하비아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중에 우두머리 이시야요 이스라엘의 아들들 중에는 슬로못이요 슬로못의 아들들 중에는 야하시오 헤브론의 아들들은 장자 여리야와 둘째 아마리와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여가모함미요 우시엘의 아들들은 미가요, 미가의 아들들 중에는 사밀이요, 미가의 아우는 이시아라, 이시아의 아들들 중에는 스가리하며 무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오, 야시아의 아들들은 분오이니, 무라리의 자손 야시아에게서 난 자는 분오와 소함과 사꿀과 이브리요 마흘리의 아들 중에는 엘르아살이니, 엘르아살은 아들이 없으며, 기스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 여아무엘이요 무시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에델과 여리모시니 이는 다그 조상의 가문에 따라 기록한 레위 자손이라. 이 여러 사람도 다윗왕과 사덕과 아히멜렉과 제사장과 레위 우두머리 앞에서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처럼 제비 뽑혔으니 장자의 가문과 막내 동생의 가문이 다름이 없더라. 역대상 25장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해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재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요는 이러하니라. 아삽의 아들들은 사꿀과 요셉과 느다냐와 아사렐라니 이 아삽의 아들들이 아삽의 지휘 아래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두둔에게 이르러서는 그의 아들들. 그달리아와 스리와 여사야와 시무이와 하사비아와 마띠디아 여섯 사람이니, 그의 아버지 여두둔의 지휘 아래 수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해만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붓기야와마다냐와 우시엘과 스브엘과 여리못과 하나냐와 하나니와 엘리아다와 깃달디와 로맘디에셀과 요부스가사와 말로디와 호딜과 마하시옷이라. 이는 다 헤만의 아들들이니 나팔을 부는 자들이며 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라 하나님이 헤만에게 열네 아들과 세 딸을 주셨더라 이들이 다 그들의 아버지의 지위 아래 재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아 여호와의 전에서 노래하며 하나님의 전을 섬겼으며 아삽과 여도등과 헤만은 왕의 지위 아래 있었으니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288명이라.이 무리의 큰 자나 작은 자나 스승이나 제자를 막론하고 다같이 제비뽑아 죽임을 얻었으니 첫째로 제비뽑힌 자는 아삽의 아들 중 요셉이요. 둘째는 그달리아이니, 그와 그의 형제들과 아들들 12명이요. 셋째는 사쿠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넷째는 이스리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다섯째는 느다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여섯째는 붓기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일곱째는 여사렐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여덟째는 여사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아홉째는 맞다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0째는 시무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1째는 아사렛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2째는 하사변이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3째는 수바엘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4째는 마테디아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5째는 여레모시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6째는 하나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7째는 요스브가사니. 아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8째는 하나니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9째는 말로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20째는 엘리아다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21째는 호디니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22째는 기딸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23째는 마하시오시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24째는 로맘 디 에셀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었더라. 역대상 26장. 고라 사람들의 문지기 반들은 이러하니라. 아사베 가문중 고래의 아들 무셀레미아라. 무셀레미아의 아들들인 아, 마다들 스가리아와 둘째 여디아엘과 셋째 스바디아와 넷째 야드니엘과 다섯째 엘람과 여섯째 여호하난과 일곱째 엘여호에네이며 아, 오베데돔의 아들들은 마다들 스마야와 둘째 여호사밧과 셋째 요아와 넷째 사갈과 다섯째 느다넬과 여섯째 안미엘과 일곱째 이사갈과 여덟째 부울레데이니 이는 하나님이 오베데돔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의 아들, 스마야도 두어 아들을 낳았으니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다스리는 자요, 큰 용사라. 스마야의 아들들은 오드니와 르바엘과 오벳과 엘사밭이며 엘사밭의 형제 엘리후와 스마게하는 능력이 있는 자니 이는 다오베데돔의 자손이라 그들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하는 자이니 오베데돔에게서 난자가 60명이며 또 무셀레미아의 아들 와, 형제 18명은 능력이 있는 자라. 무라리 자손 중 호사에게도 아들들이 있으니 그의 장자는 시무리라. 시무리는 본래 마다들이 아니나 그의 아버지가 장자로 삼았고 둘째는 힐기하요 셋째는 드발리하요 넷째는 스가리아이니 호사의 아들과 형제들이 13명이더라. 이상은 다 문지기의 반장으로서 그 형제처럼 직임을 얻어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자들이라. 각 문을 지키기 위하여 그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대소를 막론하고 다 제비 뽑혔으니 셀레미아는 동쪽을 뽑았고 그의 아들 스가라는 명철한 모사라 모사를 위하여 제비 뽑으니 북쪽을 뽑았고 오베데돔은 남쪽을 뽑았고 그의 아들들은 곳간에 뽑혔으며 숫빔과 호사는 서쪽을 뽑아 큰 길로 통한 살레겐 문 곁에 있어 서로 대하여 파수하였으니 동쪽 문에 레위 사람이 여섯이요 북쪽 문에 매일 네 사람이요 남쪽 문에 매일 네 사람이요 곳간에는 둘씩이며 서쪽들에 있는 큰 길에 네 사람 그리고 뜰에 두 사람이라 고라와 무라리 자손의 문지기의 직책은 이러하였더라 레위 사람 중에 아히야는 하나님의 전 곳간과 성물 곳간을 맡았으며 라단의 자손은 곧 라단에게 속한 게르손 사람의 자손이니 게르손 사람 라단에게 속한 가문의 우두머리는 여히엘리라 여이엘리의 아들들은 스담과 그의 아우 요엘인이 여와의 호 성전 곳간을 맡았고 아무람 자손과 이스할 자손과 헤브론 자손과 우시엘 자손 중에 모세의 아들 게르섬의 자손 스부엘은 곳간을 맡았고 그의 형제 곧 엘리에셀에게서 난 자는 그의 아들 르하비아와 그의 아들 여사야와 그의 아들 요람과 그의 아들 시그리와 그의 아들 슬로못이라 이 슬로못과 그의 형제는 성물의 모든 곳간을 맡았으니 곧 다윗 왕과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군대의 모든 지휘관이 구별하여 드린 성물이라.그들이 싸울 때에 노력하여 얻은 물건 중에서 구별하여 드려 여호와의 성전을 개수한 일과 선견자 사무엘과 기스의 아들 사울과 내래의 아들 아브넬과 수루야의 아들 요압이 무엇이든지 구별하여 드린 성물은 다슬로목과 그의 형제의 지휘를 받았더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나냐와 그의 아들들은 성전 밖에서 이스라엘의 일을 다스리는 관원과 재판관이 되었고, 헤브론 자손 중에 하사비와 아 그의 동쪽 용사 1700명은 요단 서쪽에서 이스라엘을 주관하여 여호와의 모든 일과 왕을 섬기는 직임을 맡았으며, 헤브론 자손 중에서는 여리아가 그의 족보와 종족대로 헤브론 자손의 우두머리가 되었더라. 다윗이 왕위에 있은 지 40년의 길랏 야살에서, 그들 중에 구하여 큰 용사를 얻었으니 그의 형제 중 2,700명이 다 용사요. 가문의 우두머리라. 다윗 왕이 그들로 루벤과 갓과 문하세 반지파를 주관하여 하나님의 모든 일과 왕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더라.